네, 안녕하세요. 지금 기장 일광해수욕장에 나와 있습니다. 아, 먼저는 굉장히 소나기가 많이 내립니다. 많이 내리면서 한번 그래도 시원하게, 오히려, 오히려 더욱 시원하고 좀 상쾌한, 상쾌한 기분? 네, 상쾌한 기분이 드네요. 그리고 지금 분수, 분수쇼도 열리는데요. 일광 이벤트 무대 바닥 분수라고 돼 있네요. 어, 시원하다. 한번 바닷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소나기는 불면서, 소나기는 내리면서, 네, 바닷가. 아, 물이 굉장히 따뜻하네요. 네, 오히려 밖에보다 더욱 따뜻합니다. 역시 남해안은 물이 따뜻해서 좀 해수욕하기 좋은 것 같습니다. 제가 동해 한번 여름에 가본 적이 있었는데 물이 너무 차가워서 뜨거운 여름이지만, 네, 거의 뭐 일 분, 일 분, 이 분도 지금 있기 힘든, 네, 그런 온도를 보였는데요. 남해안은 일광이 뭐 남쪽? 남쪽에서 약간 동쪽이죠. 예. 일광해수욕장은 굉장히 따뜻하네요. 사람도 없고 물도 어, 야, 얕습니다. 네, 많이 걸어가도, 네, 물도 얕은 편이고 가족들이 놀러 오기, 네, 좋은 것 같습니다.
근데 경찰서와 봉사실은 있고 해안 경비대는 지금 안 보이는 것 같네요. 이, 있을, 분명히 있을 건데. 네. 아, 일단은 소나기가 내리면서 이렇게 해수욕을 하니까요, 굉장히, 네, 기분이 새롭습니다. 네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